삼백오십삼 번이요. 오른쪽 그림같이 타원에 외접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면 삼각형 모양을 주어졌네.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는데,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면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게 몇 도? 사십오 도죠. 그래서 요 기울기가 일이다 라는 걸 아예 그냥 이렇게 주어졌네요. 그래서 기울기 m은 일이다. 근데 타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요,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 제곱, 음, 아니 a 제곱 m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주어지는 거죠. 근데 얘는 r, r 자리에 보통 일이 오니까 얘는 일 x 플러스 마이너스 m이 주어졌어요. a 제곱이면 아, 요 밑을 구해야 되는구나. 얘는 백사십사로 나누시면 되겠어요. 그럼 십육 곱하기 구를 하면 백사십사가 되니까 얘는 구가 나오죠. 그래서 a제곱은 구 플러스 b는 얘는 십육이겠네. 십육. 그럼 x 플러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겠다. 그러면 얘는 위쪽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 에이비는 x 플러스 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타원은 음, 삼의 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분의 y의 제곱은 일이니까 얘는 삼 마이너스 삼, 얘는 마이너스 사, 사 이렇게 되, 되죠. 그래서 a를 구하려면 x에다가 삼을 넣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 콤마 팔, 여기는 높이가 팔쯤 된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사니까 높이가 십이가 되네요. 음, 이 삼각형이 얘가 십이야. 얘가 십이면 여기도 십이지? 이등변이니까. 그래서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삼각형의 넓이다. 그럼 칠십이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일단 공식을 기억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 힌트야. 그래서 그걸로 해서 구하시면 되겠어요. 네.